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이 주식시장 굉장히 힘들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왜 그럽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이 시장 자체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굉장히 어수선한 시장이 지속되고 있죠. 자, 지금 특히나 미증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오르락 내리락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고, 지금 이런 여파가 어디에도 들어오게 됩니까? 당연히 국내 주식시장에도 여파가 들어오죠. 자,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그래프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속적인 하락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 자, 굉장히 힘든 장세가 그냥 이렇게 그래프만 보시더라도 체크가 된단 말이에요. 자, 여기다 또 뭐 있습니까? 지금 이 미국 쪽에서 대선이다 하면서 어떤 말이 나오고 있습니까? 지금 이 트럼프 그리고 이 해리스 관련주들 계속해서 엄청난 이런 급등락 현상들. 자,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죠. 지정학적 리스크 어떤 게 있습니까? 계속된 이 전쟁 관련. 자, 이제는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뿐만이 아니라, 자, 하마스 이스라엘 쪽으로도 지속적인 이 전쟁 이슈가 터지면서 지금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우리나라 시장 그냥 주구장창 이렇게 때려맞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이런 보유 종목들 어떻습니까? 물론 이렇게 수익 중이신 분들 계시겠지만, 자, 대부분의 이런 개인 투자자분들 어떻게 되고 계십니까? 바로 이 손실 보고 계실 거고, 자, 그렇다고 어떻게 됩니까? 최근에 이런 테마주들을 한번 따라 해볼까? 자, 그러면서 이 손실 어떻게 됩니까? 더 커지시는 지금 이런 분들 말 그대로 풍미백상 굉장히 많죠. 자, 지금 현재 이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데 본인이 이 주식을 하고 있다, 근데 제가 말했던 이런 현상들 들어맞다라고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자, 지금 이런 시장이 어떤 시장입니까? 바로 이 순환매 시장이죠. 자, 지금 이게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이 될 수 있고, 반대로 누군가에게는 기회의 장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왜 그런 겁니까? 지금 이 순환매라는 게 여러 가지 이런 테마가 돌아간단 말이에요. 자, 지금 우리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돌아가는 주도 테마들, 주도 섹터들 어떤 게 있습니까? 바로 이 반도체 빼놓을 수 없죠. 전력 관련, 자, AI 관련주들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이 전쟁, 바로 이 방산 관련주들, 그리고 대선 관련으로 트럼프, 해리스 관련주들 엄청난 시속 게임을 하고 있고, 자, 재건, 바이오까지, 자, 이렇게 수없이 많은 테마들이 돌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순환매가 돌아간다. 자, 이럴 때는 우리 여러분들 어떻다 말씀드렸습니까? 한 발 늦게 이 테마주들 따라 들어가시면 절대로 안 된다. 자, 그렇게 된다면 바로 이 고통스러운 시간이 계속해서 들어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자, 반대로 어떻게 됩니까? 생각을 조금만 달리 해보신다면 지금 기회의 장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왜 그런 거냐면 지금 이 전 세계적으로 금융위기 때도 어떤 게 있었습니까? 바로 상한가 종목은 반드시 존재했습니다. 자, 얼마 전 코로나 사태 어땠습니까? 당연히 상한가 종목 나오게 되어 있죠. 자, 결국에는 어떤 테마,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이런 종목들이 움직여 줄 것이냐, 먼저 이런 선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시장은 실시간 대응 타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제가 왜 이렇게 지금 이 시장에 대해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냐?
자, 짧게 제가 최근에 추천드렸던 이 종목들, 이 수익률을 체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지금 지난 5월 9일 제가 어떤 종목 추천드렸습니까? 바로 이 마녀공장이라는 종목. 자, 어떻게 말씀드리면서 추천드렸습니까? 최근에 이 화장품주들 추세가 굉장히 좋다. 그에 비해 마녀공장 주가는 저점이다. 최근에 이런 거래량만 보시더라도 단기적인 기준점이 발생하고 자리 굉장히 좋아 보인다. 자, 지금 그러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1,400여 원 가까이 챙겨보셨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제가 말씀드렸던 이 부분, 바로 이 부분 체크가 되시겠죠. 자, 그러면서 고점 30,850원까지 바로 35% 수익 단기간에 달성 가능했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5월 27일 제가 이 대주전자재료라는 종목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죠. 지금까지 이 찬밥 신세였던 수소연료 전지주들 지금 보셔야 할 때이다. 자, 그러면서 10만 5천원 이하에서 주워 담아 보시는 거 굉장히 괜찮아 보인다. 자, 특히나 지금 이 종목은 제가 이 텔레그램방뿐만 아니라 영상으로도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6월 대장주가 될 거다. 국내 유일 실리콘 음극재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지금 이 고객사가 글로벌 완성차로 다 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지금 이 차트의 자리도 굉장히 좋다. 추가적인 상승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제가 이 10만원 부근, 정확히 10만원 부근 맞죠? 5월 27일 추천드리고 꾸준한 상승이 나왔다. 단기간에 60% 이상의 수익률 달성을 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지금 이 아이큐어라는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이 영상 그리고 텔레그램방 둘 다 동시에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 6월 19일 제가 오전 아침 방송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급등 기대 종목 세 가지다. 어떤 종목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이 꿈비, DI, 아이큐어 이 세 가지 종목 말씀드렸는데 세 가지 종목이 모두 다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 꿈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슈로 올라갔습니까? 바로 이 저출산 관련, 그리고 DI는 바로 이 반도체 대장주가 될 거다. 그리고 아이큐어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특히나 안 오른 바로 이 화장품 바이오 관련주 아이큐어다 말씀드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지금 이 부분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계속된 상승이 나왔다. 단기간에 60%까지 수익률을 달성을 했다. 자, 그리고 7월 달에는 제가 굉장히 무겁지만 지금은 이 바이오 관련주들 체크하셔야 된다. 바이오 대장 누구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다. 자, 이 종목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지금 이 차트의 자리도 말씀드리면서 76만원 그리고 79만원 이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바로 이 부분 지금 체크가 되실 거예요. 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계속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지속해서 나왔고 지금 이렇게 무거운 종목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추천드리고 무려 단기간에 40%까지 상승이 나왔다. 제가 이 바이오 관련해서는 작년부터 말씀드렸어요. 지금 2024년도, 물론 23년도에는 2차전지라는 엄청난 주도 섹터가 있었지만 물론 2차전지가 안 좋은 건 아니다. 하지만 얘들 단기간에 너무나 크게 올라왔다. 조정받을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 자, 그렇다면 2024년도 어떤 걸 체크하셔야 된다? 바로 주목하셔야 되는 건 바이오 그리고 반도체가 될 거다. 제가 꾸준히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바이오 관련주, 대장주 지금 이제 이 관심이 심상치 않다. 그러면서 바로 이 바이오로직스 40%까지 상승. 이런 부분들을 미리 캐치를 하셔야 이런 무거운 종목도 이 정도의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최근에 이 트럼프 그리고 이 해리스 관련주들 엄청난 시속 게임이 나오고 있을 때 지난 이 7월 23일 날 제가 어떤 종목 말씀드렸죠? 바로 이 오성 첨단 소재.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지금 이 종가 베팅으로 추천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바로 이게 왜 해리스 관련주냐? 바로 이 마리화나 대마 관련주란 말이에요. 자, 지금 이 해리스 관련주 대장이 누구였죠? 첫 번째로 치고 나왔던 건 우리 바이오였어요. 하지만 얘가 투자 경고를 먹게 되면서 바로 이 부대장 오성 첨단 소재가 굉장히 좋아 보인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종가 베팅으로 말씀드리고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 자, 35%가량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죠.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보이시겠지만 지금 지난날의 장마감정에 종가 베팅 어떤 종목 추천드렸다? SY스틸텍. 자, 바로 이 종목 어떤 종목입니까? 재건 관련주였죠. 자, 이런 식으로 어떤 테마가 움직여 줄 거냐 지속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종목 추천을 드리고 실질적인 수익을 추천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셨던 게 바로 이 장중에 나도 실시간 단타 매매 해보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셔서 저희가 이 단타방도 따로 운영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지난 7월 22일 어떤 종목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이 재건 관련주 삼부토건 그리고 SY스틸텍이라는 종목 동시에 추천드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줬죠. 자, 그리고 한국석유라는 종목 지난 7월 18일 이렇게 추천드렸는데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종가 베팅으로 추천드리면서 영일만 시추 관련주다. 자, 지금 이 대왕고래 그리고 영일만 지금 이쪽에 하면서 시추 관련주들 엄청난 이런 상승이 나왔는데 당연 지금 이 시추하게 되면 어떤 걸 팔려고 하는 겁니까? 석유를 팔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한국석유 자리가 굉장히 좋았다. 그러면서 이 한국석유 어떻게 되었습니까? 최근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러면서 저희가 이런 말까지 덧붙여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요즘 트렌드가 어떻게 가고 있다? 재료를 붙이고 엄청난 이런 상승이 나왔다가 갑자기 훅 빼서 이런 피뢰침. 그리고 중요한 게 상한가를 말던 애들이 너무나 잘 풀린단 말이에요. 자, 예전에는 오전 10시 전에 상한가를 말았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주도 테마, 주도 섹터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어요. 자, 하지만 10시 전에 상한가를 말았다. 헌데 1시간 뒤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죠? 상한가가 풀려버리고 다른 테마로 수급이 옮겨져 버리는 이런 시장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순환매 시장에서 엄청나게 많은 테마들 그리고 이 수급이 지속적으로 돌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말 그대로 대응을 하지 않으신다면 돈을 벌 수가 없는 장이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자, 이뿐만이 아니죠. 지난 7월 29일 어떤 종목 추천드렸습니까? 명문제약, 그리고 그 전날에는 플레이디, 갤럭시아 머니트리, 동방이라는 종목 추천드렸죠.
자, 이렇게 재료까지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명문제약 어떤 관련주입니까? 바로 이 비만 그리고 낙태 관련주로 엮이면서 해리스 관련주로 엮여져 있다. 해리스 최근에 굉장히 셌죠. 자, 그리고 플레이디 동방 어떤 관련주입니까? 최근에 이 티몬 위메프 사태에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다. 네이버 관련주 그리고 쿠팡 관련주다. 올라갈 가능성 굉장히 높다. 갤럭시아 머니트리 어떤 종목입니까? 코인 관련주죠. 지금 이 코인은 트럼프뿐만 아니라 해리스 역시도 긍정적인 흐름을 체크하고 있단 말이에요. 더욱이나 코인 최근에 많이 올랐었죠. 물론 이렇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런 단기적인 이슈들만 잘 체크 그리고 선대응만 하신다라면 당연히 이런 수익은 따라오는 거란 말이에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렸던 이 순환매 시장, 나는 너무나 고통스럽다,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어떤 게 필요합니까? 기회의 장으로 바꾸셔야겠죠. 자, 헌데 나는 너무 바쁘다, 이런 정보들 하나하나 체크할 시간이 없다, 그리고 나는 주식을 한 지 오래되지 않았다, 그래서 지금 어떤 식으로 주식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그래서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텔레그램 방 100% 무료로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방 입장을 하셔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도움 받아가시면 되시고, 자, 이렇게 입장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희 이렇게 영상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설명란에 저희가 이렇게 더보기를 하고 있죠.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자, 이런 식으로 창이 뜰 겁니다. 자, 무료 종목 텔레그램 단기 단타방 그리고 스윙반 이런 식으로 두 가지를 운영하고 있는데, 자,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자, 이렇게 저희 텔레그램 방이 뜨죠. 자, 이런 식으로 입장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이렇게 700여 분 가까이 참여해 주시고 계신데, 자, 많은 여러분들, 우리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하셔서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이 8월에 정말 이 큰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이 주식 히든 종목에 대해서도 저희가 준비 중에 있으니, 자, 이 무료 텔레그램 방 입장을 하셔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공유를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아직 제 영상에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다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